2025년 10월 17일 밤은 깊고 도시는 소란스러웠다. 그러나 서울의 한 고층 건물 옥상. 그 소란은 아득하게 멀었다. 그곳엔 차가운 가을바람을 온몸으로 맞고 선 한 남자가 있었다. 그의 앞에는 삼각대에 고정된 스마트폰 한 대가 위태롭게 서 있었고 그 작은 화면 속 라이브 방송 채팅창은 꺼져가는 모닥불처럼 미약하게 반짝였다. 그는 한때 대한민국 야구의 심장을 뛰게 했던 국가대표라는 영광스러운 호칭을 가졌던 남자, 전 야구선수 조용훈이었다. 몇 시간 뒤 대한민국은 그의 이름을 실시간 검색어 1위로 밀어 올릴 터였다. 하지만 그 순간 그는 철저히 혼자였다. 위태로운 심리 상태로 시작된 그의 마지막 라이브 방송은 그를 지켜보던 극소수의 시청자와 대한민국 사회 전체에 지울 수 없는 상처와 질문을 동시에 던지며 비극적으로 막을 내렸다. 수만 관중의 함성 속에서 포효하던 마운드의 영웅은 어쩌다 이 차디찬 옥상에 홀로 서게 되었는가? 무엇이 그를 영광의 정점에서 논란의 유튜버로, 그리고 다시 절망의 나락으로 밀어넣었는가? 그리고 가장 잔인한 질문. 이 모든 비극이 시작되기 불과 10분 전, 그는 자신의 휴대전화로 누군가에게 마지막 생명의 동아줄이라도 잡듯 전화를 걸었다. 그 짧고도 영원 같았을 시간 동안 그는 대체 누구에게 무슨 말을 전하려 했을까? 기록된 통화 시간 3분 40초. 150km의 기적. 그리고 너무 빨리 부서진 날개. 조용훈의 야구 인생은 150kmh의 강속구처럼 강렬하게 시작되었다. 1987년생인 그는 야구 명문고를 졸업하고 2006년 당대 최강팀 중 하나였던 현대 유니콘스의 2차 1순위 지명이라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프로 무대에 입성했다. 180cm가 넘는 당당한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타자 앞에서 묵직하게 살아 움직이는 그의 좌완 직구는 그 자체로 희망이었다. 그리고 2007년 잠재력은 현실이 되었다. 그는 1군 무대에 혜성처럼 등장해 10승 이상을 거두는 기염을 토했다. 약체로 평가받던 팀의 기적이자 소년 영웅의 탄생이었다. 팬들은 그의 역동적인 투구폼에 열광했고 언론은 제2의 류현진, 한국 야구의 미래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그러나 영광은 그에게 가혹한 대가를 요구했다. 팀이 필요하다는 요구에, 내가 에이스라는 격려에 그는 자신의 젊은 어깨가 부서져라 공을 던졌다. 109, 129. 때로는 휴식일을 반납하고 마운드에 올랐다. 그의 어깨는 혹사와 거듭된 부상으로 서서히 강철에서 유리로 변해갔다. 한때 타자들의 방망이를 두려움에 떨게 했던 150km의 직구는 더 이상 전광판에 찍히지 않았다. 구속은 140km, 130km로 떨어졌고 마운드 위에서 자신감을 잃은 그의 공은 깃털처럼 가볍게 외야를 향해 날아갔다. 결국 2014년 넥센 히어로즈는 그에게 방출을 통보했다. 프로 선수에게 방출은 단순한 이직이 아닌 존재 이유의 상실을 의미했다. 한때 그를 향해 열광했던 수만 관중의 함성은 그가 홀로 라커룸을 정리할 때의 적막함으로 완벽하게 대체되었다. 그렇게 27 투수로서 한창이어야 할 나이에 그는 쓸쓸히 그라운드를 떠났다. 두 번째 삶, 카메라 앞에 광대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뒤의 삶은 마운드 위보다 훨씬 더 잔인하고 냉혹했다. 전직 야구 선수라는 타이틀은 훈장이 아닌 족쇄가 되었다. 그는 생계를 위해 여러 직업을 전전했다. 야구밖에 몰랐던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았다. 그러던 중 그는 유튜브라는 새로운 마운드를 발견했다. 아직 자신을 기억해주는 팬들이 있을 때 자신이 가장 잘 아는 야구 이야기를 통해 재개하고 싶었다. 초반 그의 채널은 전직 프로 선수의 날카로운 분석과 뒷이야기로 야구 팬들의 향수를 자극하며 순항하는 듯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이미 수많은 야구 유튜버가 포진한 레드오션에서 그의 점잖은 해설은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을 끌기엔 역부족이었다. 관심에 대한 갈망이었을까? 아니면 생계의 절박함이었을까? 그의 채널은 급격히 방향을 틀었다. 그는 카메라 앞에서 술을 마셨고 취기가 오른 채 거친 욕설과 자극적인 발언을 쏟아냈다. 슈퍼챗이 터질수록 그의 언행은 더욱 과격해졌다. 한때 기적이라 불렸던 그는 더 많은 클릭 수를 위해 스스로 광대가 되기를 자처했다. 결정타는 일본에서 벌어진 한 차례의 불미스러운 스캔들이었다. 이 사건으로 그의 도덕성은 바닥을 드러냈고 그나마 남아있던 팬들마저 등을 돌렸다. 그를 지탱해주던 마지막 생명줄이었던 광고 계약들이 모두 파기되었다. 그는 완벽하게 고립되었다. 마지막 희망의 좌절, 그리고 옥상 논란 속에서도 그는 삶을 포기하지 않았다. 야구가 아닌 다른 곳에서 역전 홈런을 치고 싶었을 것이다. 그는 지인과 함께 야심차게 사업에 투자했다. 어쩌면 이것이 유튜브에서의 논란을 모두 씻어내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마지막 기회라고 믿었을지도 모른다. 사업은 처참하게 실패했고 그는 수억 원의 빚더미에 올라앉았다. 그러나 현실은 또다시 그를 배신했다. 한때 수억 원의 연봉을 받던 스타플레이어는 이제 매일같이 걸려오는 빚 독촉 전화에 시달리는 신세가 되었다. 재정적 압박은 그의 정신을 극한까지 몰아붙였다. 그리고 2025년 10월 17일 그는 가장 높은 곳으로, 그러나 가장 낮은 곳으로 향했다. 위태로운 모습으로 옥상 난간에 선 그는 마지막으로 스마트폰의 라이브 방송 버튼을 눌렀다. 그것은 구원에 대한 요청이었을까? 아니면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려는 마지막 몸부림이었을까? 3분 40초의 통화, 다시 시작하고 싶다. 사건 이후 경찰은 그의 마지막 행적을 추적했다. 그리고 그가 그 끔찍한 마지막 방송을 시작하기 불과 10분 전에 누군가와 통화한 기록을 발견했다. 수화기 너머의 인물은 놀랍게도 그의 전동료이자 가장 절친했던 친구 김도현 선수였다. 10월 17일 밤 조용훈은 김도현에게 전화를 걸었다. 통화는 3분 40초간 이어졌다. 이 짧고도 긴박했을 시간 동안 대체 무슨 대화가 오갔을까? 도현아, 나 너무 힘들다 라는 절박한 호소였을까? 아니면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아 그저 흐느끼기만 했을까? 혹은 모든 것을 체념한 자의 담담한 마지막 작별 인사였을까? 분명한 것은 수화기 너머로 친구의 절망을 감지해야 했던 김도현에게도 그 3분 40초는 지옥 같은 시간이었으리라는 점이다. 그의 휴대전화에서는 아내에게 보내려다 끝내 전송 버튼을 누르지 못한 음성 메시지 한 통이 발견되었다. 그의 비극적 선택의 단서는 또 있었다. 차마 전하지 못한 마지막 진심. 그 망설임 속에 얼마나 많은 후회와 미안함이 담겨 있었을까. 또한 그의 유품 중에서 발견된 낡은 수첩은 이 비극을 더욱 아프게 만들었다.
생전의 고민과 심경이 뒤죽박죽 적혀있던 그 수첩의 마지막 장에는 떨리는 필체로 이렇게 적혀있었다. 다시 시작하고 싶다. 그토록 다시 시작하고 싶었던 삶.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 발버둥 쳤던 것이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그가 붙잡기엔 너무 높고 차가웠다. 영웅을 소비하고 비극을 방치한 사회. 조용훈의 비극은 단순히 한 개인의 나약함이나 실패로 치부될 수 없다. 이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뒤 은퇴한 운동선수들이 겪어야 하는 극심한 정체성의 혼란, 사회적 무관심, 그리고 냉혹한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사회적 참사다. 가장 끔찍한 아이러니는 그가 세상을 떠난 후에야 그의 유튜브 채널이 폭발적인 조회수와 구독자를 기록했다는 사실이다. 대중은 그의 살아생전 고통과 절규에는 무관심했지만 그의 비극적인 죽음은 마치 흥미로운 가십처럼 앞다투어 소비했다. 우리는 한때 우리를 열광하게 했던 영웅을 너무나 쉽게 잊고 그가 나락으로 떨어질 때 너무나 잔인하게 방관했던 것은 아닐까. 조용훈이 마지막 10분간 걸었던 3분 40초의 전화는 어쩌면 친구 김도현 한 사람에게만 걸었던 것이 아닐지도 모른다. 그것은 어쩌면 그를 기억하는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그를 이토록 차가운 옥상으로 내몬 이 냉혹한 사회 전체를 향해 걸었던 끝내 받지 못한 부재중 전화였을 것이다.